쭈빈이에요. 오늘은 짜잔, 요 파스텔 톤 그 초보가 낄 것만 같은 그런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왜 이 초보가 하는 점프맵을 하냐, 제가 실력이 뭐 초보의 중간 정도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아까 해봤는데 너무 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점프맵을 삼 분 삼십 초 동안 깨보겠습니다. 만약, 만약 삼 분 삼십 초 동안 깨지 못하면 제가 피아노 실력을 공개할 겁니다. 제 피아노 실력을 궁금해 하시다면 <laughs> 이 영상을 보세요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삼 분 삼십 초 시작! 와우. 자, 시작했어요. 자, 맵색이 일단 엄청 파스텔하네요. 파스텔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, 좋아요. 좀이나 할 수 있어. 너가 만약 이 점프맵을 잘 못한다면 네 이상한 점프맵 실력이 공개되는 거란데. 으아. 일단은 제가 시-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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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? 이러면 안 되는데? 어? 어라? 점프가 안 되는데? 어, 된다. 이상하네. 여기였나? 여기는 길을 안다고. 제가 십일 스테이지가 되면 자, 타이머를 멈추고 보겠습니다. 어. 축축 갑니다. 갑니다. 십일 스테이지라고 했나요, 제가? 자, 일시 정지! 음, 지금 아, 이 분 이십 초네요. 저는 잘 할 수 있을까요? 그래도 시작해볼게요. 시작! 아, 여러분 근데 진짜 할 수 있을까요? 근데 솔직히 제가 피아노 실력 진짜 공개하는 게 좀 부끄럽긴 해요. 진짜 못하거든요. 오, 슬라이드. 오? 나 방금 뭐 한 거야? <laughs> 방금 여기 앞에까지 떠왔고요. 어, 나 스폰 안 했다, 저기. 으아, 죽어, 죽어. 어, 어디지? 아, 여기? 아, 저기죠. 스폰 안 했네. 아, 일 분 사십사 초. 슬라이드! 오케이. 십삼. 어떡해, 어떡해. 일 분 삼십사. 근데 주작은 아니고요. 근데 주작은 아닙니다, 여러분. 이십 초 되면 또 볼게요, 멈춰서.
십육 스테이지. 아, 이거 제가 탭이 근데 다른 분들 탭이랑 되게 달라요. 엄청 빠르거든요. 막 삼 분이면 이 분 안에 끝나고 엄청 빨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 오십 초 남았어. 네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그냥 피아노 칩시다. 그냥 이거 피아노 치는 핑이네요. 망했네. 그냥 오 분으로 맞출 걸 그랬나봐. 그럼 지금쯤 이 분이나 삼 분인데. 흑흑이. 자, 가봅시다. 어, 삼십 초, 삼십 초. 그래도 포기를 안 가지면 안 돼. 어차피 포기지만 지금 죽었는데. 아, 이십 초 망했고. 왜 자꾸 죽지? 자, 천천히 갑시다. 저 지금 이십일 초인데 맵도 이십일 초네요. 음. 근데 십 초. 자, 그럼 제가 십 초 동안 이십오 초까지 가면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! 안 돼, 알람 울렸어, 여러분. 알람이 울렸습니다. 이십오 초 갔는데. 아직 꿈도 멀었는데 울렸네. 여러분, 망했어. 힝. 자, 그럼 음, 어휴, 근데 음, 이 피아노 실력 영상을 언제 올릴까요? 그럼 토요일, 수요일이랑 토요일이랑 게임 영상이죠? 그럼 화요일 영상 안 올리죠? 화요일. 그럼 화요일 영상 안 올리면 맞나? 어쨌든 영상 안 올리는 날에 피아노 실력 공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잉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쭈바. 망했다. 망했네. 아, 아.